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두 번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 지파의 각 집 가문의 몫을 결정할 제비를 뽑았다. 그들의 유산은 유다 자손의 몫 가운데서 차지하였다. 다음은 그들이 차지한 유산이다. 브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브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사와 벳르바옷과 사루헨, 이렇게 열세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 이렇게 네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 또 남쪽 라마 곧 바알랏 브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든 마을이 시므온 자손의 지파가 그 가문을 따라 받은 유산이다. 시므온 자손은 유다 자손의 몫 가운데서 그들의 유산을 받았다. 유다 자손의 몫이 필요 이상으로 크기 때문에 시므온 자손이 그들의 몫을 유다 지파의 유산 가운데서 받은 것이다. 세 번째로 스불론 자손의 각 가문의 몫을 결정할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받은 유산의 경계선은 사릿까지 미치고 거기서 서쪽으로 올라가서 말랄라에 이르고 답베셋을 만나서 욕느암 맞은쪽 개울에 미친다. 그 경계선이 사릿에서부터는 동쪽으로 돌아서 해 뜨는 쪽으로 기슬롯 다볼의 경계선에 이르고 다브랏까지 나아가서 야비아로 올라간다. 거기에서부터 동쪽으로 가드헤벨을 지나서 엣가신에 이르고 림몬으로 나와서 네아 쪽으로 구부러진다. 거기에서 경계선은 북쪽으로 돌아서 한나돈까지 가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서 그 끝이 된다. 또 갓닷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 이렇게 열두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 여기에 포함된다. 이 성읍들과 그 주변 마을은 스불론 자손이 그 가문을 따라 얻은 유산이다. 네 번째로 잇사갈, 곧 잇사갈 자손의 각 가문의 몫을 결정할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받은 땅은 이스르엘과 그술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랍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은간님과 엔핫다와 벳바세스이다. 그 경계선은 다볼과 사하수마와 벧세메스와 맞닿고 그 경계선의 끝은 요단강이다. 모두 열여섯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것이 잇사갈 자손의 지파가 그 가문을 따라 유산으로 받은 성읍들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시작합니다. 명절 연휴를 맞아서 벌써 가족, 친지들을 만나기 위해서 떠나가신 분도 계시고요. 오늘도 출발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안전한 여정 되시고요. 또 가족, 친지들과 함께 귀한 시간, 좋은 시간 되실 축복합니다. 명절 연휴이지만 또 오늘의 말씀 묵상 함께 들으면서 묵상하는 일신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충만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여호수아 십구 장 말씀은 땅 분배가 거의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서 특별한 사연이 한 가지 등장합니다. 유다지파가 받은 땅이 필요 이상으로 크기 때문에 그 일부를 시므온 지파와 함께 나눠 갖게 됩니다. 보통 우리 그렇게 생각하죠. 많으면 좋은 것 아닌가, 넉넉하면 좋은 것이지. 하지만 여기서 너무 많은 것이 어떻게 다른 지파와 공유되고 또 다른 지파들도 기업을 확실하게 받아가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실함이 때로는 우리의 고정관념이 더 많으면 좋은 것이야 라는 것을 깨뜨리고 이웃과 함께 나누는 것이 풍성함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새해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이만큼이나 라고 싶은 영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영역에서 나는 부족하지만 누군가는 더 많이 받았네 라는 비교의식보다는 어, 내가 받은 것을 함께 나누고 또 베푸는 복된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먼저 함께 묵상할 것은 유다지파가 받은 땅이 너무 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므온 지파가 땅을 분배받을 때에 유다지파가 받은 그 땅 일정 부분을 분배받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때로는 필요 이상으로 주실 때도 있습니다. 어쩌면 생각하지도 못한 많은 것들을 주시면 그것이 은혜이고 복이다라고 생각하죠. 맞습니다. 그러나 왜 이렇게 많이? 라는 의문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웃과 함께 나누라고 하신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기에 나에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많은 것을 주셨네 라는 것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주셨습니까? 그것을 가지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번 명절에 만난 가족들과 친지들에게 여러분이 가진 것들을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돌아오셔서 우리 일신 공동체에 또 여러분들이 가진 것, 받은 것들을 넉넉하게 나눠주시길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뜨려야 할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내 여유, 내 여분은 내 것이다 라는 고정관념입니다. 하나님 주신, 여러분에게 주신 넉넉함이 여러분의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여러분에게 넉넉함을 주실까요? 왜 여분을 주실까요? 여분의 물질, 여분의 시간, 여분의 능력, 여러분을 위한 것을 넘어서 또 다른 누군가를 위한 것이 되어야 됩니다. 이웃을 섬기는, 교회를 섬기는, 또 세상을 섬기는, 아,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넉넉하게 주시는 이유입니다. 아, 이것은 다 내 것이다 라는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남는 여유, 여분을 남을 위해서 한번 써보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볼까요? 시므온 지파의 분배 이후에 스불론과 잇사갈 지파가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 과정을 보면 북쪽의 해안 가까운 지대, 그리고 갈릴리 호수 주변 일부 지역을 포함한 지역들을 분배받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땅을 이미 많이 차지했는데 일곱 지파가 아직 못 받았다고 했죠. 그러나 이렇게 한 지파 한 지파 분배받으면서 땅 분배가 완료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적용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기회와 은혜를 주시는데 늦게라도 적극적으로 취해야 됩니다. 스불론 잇사갈 지파도 늦었지만 드디어 땅을 분배받습니다. 여러분, 이미 늦었어, 이미 끝났어 라는 생각을 버리시고요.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결코 늦지 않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비록 후순위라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 더 좋은 것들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뜨려야 할 고정관념이 이거예요. 내 차례는 없어. 이미 좋은 땅은 다 끝났어. 나는 후순위야 라는 고정관념을 깨뜨리기 바랍니다. 여러분, 직장에서나 사역에서나 어떤 공부하는 부분에서도 늦게 출발해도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늦었다고 주저앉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늦었지만 어, 특별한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어, 이런 도전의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 지금이라도 열심을 내십시다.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요. 제가 여러분을 격려하고 응원하고 칭찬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열심히 달려가십시다. 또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나누어야 더 풍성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유다가 너무 많은 필요 이상으로 큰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땅의 일부를 시므온과 재분배합니다. 스불론과 잇사갈 등 뒤늦게 땅 받은 지파들도 나름대로 최적의 지대를 확보하게 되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각 지파에게 필요한 몫을 나누어 주신다라는 사실. 그리고 내가 받은 것을 이웃과 공유할 때에 더 큰 은혜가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받은 것은 내 것이다 라는 생각을 내려놓고요. 여러분이 받은 것들을 통해서 누군가를 섬기고 누군가를 세워주는 역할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여러분 삶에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필요 이상의 것을 주신 것은 무엇인가? 그러면 이 여분의 자원을 가지고 누구를 섬길 수 있을까? 사람에게 좀 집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구를 섬길 수 있을까? 나의 시므온은 누구인가? 이번 한 주간 명절 연휴를 지나면서 좀 눈여겨보십시오. 내가 내 것을 나누어줘야 할 시므온은 누구인가? 그 시므온을 위해서 여러분의 여분의 그 무언가를 나누어 줌으로 풍성한 명절 되시고요. 명절, 어, 풍성한 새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누군가가 은혜 받고 힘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까요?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유다가 받은 땅이 필요 이상으로 커서 시므온 지파를 살린 것처럼 저에게 주신 여분의 자원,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나의 가까운 가족과 친지와 이웃을 살리는 통로로 사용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스불론과 잇사갈 지파처럼 늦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어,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서 나아가서 풍성한 기업을 얻도록, 늦었다라고 한 그 시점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십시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목장과 연합교회 공동체가 함께 받은 은혜를 나누어 주면서 함께 아름답게 세워지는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